길에 대하여. 오늘 저와 또래 친구 순영과 금란은 아주 오래된 서울의 옛 골목길을 가보았습니다. 저에게는 아주 아련한 추억이 있었던 곳인데요. 집이 여의도 회사까지는 한 시간 사십여 분이 걸리는 광명리였기에 새벽밥을 먹고 광명리에서 백사십 번 버스를 타고 영등포까지 오는 길에 꼭 스쳐야만 했던 문래동 그 길이었습니다. 약 삼십여 년 전 광명리에서 여의도 직장까지 꼭 지나야만 했던 그 길을 오늘 잠시 머물러 봅니다. 톱니바퀴가 서로 맞물려 잘 돌아가는 조형물 앞에 잠시 서봅니다. 이곳이 어떤 곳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지요? 이곳은 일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주위 팻말이 정성스럽게 쓰여져 있는 곳, 바로 문래동입니다. 일제강점기 군수물자가 만들어지고 일본인들 사택이 있었던 곳으로 계획도시였었던 곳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이곳에는 철물과 공구상가가 빼곡하게 들어서 있었고 아침 일찍부터 저녁 늦게까지 일하는 사람과 철들이 움직이는 소리들이 왕성하게 움직였던 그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그 길이 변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벽에는 재미있는 그림들이 덧칠해지고 작은 골목골목에는 예쁜 카페들과 맛있는 음식점들이 젊은 사람들을 향해 손짓하고 있는 골목길로 변신 중입니다. 옛날 계획된 골목길에는 예쁜 꽃들과 재미있는 벽화로 한껏 장식을 하고 이곳을 방문하는 방문객들에게 옛날의 향수와 고향의 푸근함이 차갑고 거칠은 쇳소리를 넘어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곳이 젊은 예술가들의 놀이터로 때로는 젊은이들의 땀냄새 나는 일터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잠시 머문 나에게는 삼십여 년 전에 스치며 지나갔던 궁금증과 호기심을 풀어준 아주 고마운 장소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문래동을 소개합니다.